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좀 이른 시간부터 영상을 촬영하는데요. 저한테 그 빈집을 소개시켜 달라는 전화도 많이 오고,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고 늘 시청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많은 애독자 여러분께 어떻게 하면은 작은 돈으로, 경우에 따라서는 많다고 느끼는 분도 계실 겁니다. 졸리네. 너무 이른 시간이라. <laughs> 제가 좀 늦게까지 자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적은 돈으로 여러분들한테 귀촌할 수 있는 그 과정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 집 뒤에 있는 약 222평 정도 되는 밭을 지금 현재 충청도 예산에 사시는 분이 이쪽으로 귀촌을 희망하셔가지고 땅을 구입하는데 도와드리고 모든 과정을 저한테 일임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성심성의껏 꼭 시골에 내려오시 않더라도 중간중간에 저와의 어떤 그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집이 완성되는 것까지 제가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첫 번째 과정으로 구입한 땅을 고르는 작업을 하려고 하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눈발이 살짝 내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정도는 뭐 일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죠. 자, 그러면 잠시 땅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땅은 제가 있는 동네 마지막 집에서 이렇게 저 멀리 보이는데 직선거리로는 약 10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마을 주민들과 특별히 부딪힐 이유도 없고요. 매우 조용하고요. 앞에 이렇게 개울까지 있습니다. 지금은 뭐 겨울이라 물이 별로 없지만 여름에는 제법 많은 물이 흘러 가지고요. 요쪽에 지금 요 정도 쪽에다가 높이 한 1m 내외 쪽으로 보를 좀 만들어서 물을 좀 가둔 다음에, 자, 요 정도, 요 앞에 큰 나무 두 개가 있죠. 요 나무 사이에다가 뒤에다가 받침대를 놓고 이 위에다가 정자를 만들 예정입니다. 그럼 이게 보시다시피 큰 나무들이기 때문에 여름에는 정말 그늘이 아주 훌륭해요. 그늘이 훌륭한 그늘이 있고 밑에는 개울이 흐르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정자를 세울 예정인데 아직 그 정자의 모양이나 이런 거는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그 과정들을 전부 보여드리고 그 과정에 들어가는 비용을 낱낱이 공개하여 여러분들이 크지 않은 돈으로 이 시골에 땅을 사서 집을 짓는 그런 거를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약 이게 경사가, 사장님이 경사가 어느 정도 되는 것처럼 보여요? 한 7, 8도? 5도?
7, 8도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요.
7, 8도 정도 되겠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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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 기사님하고 상의를 한 끝에 요 정도 땅을 한 면으로 만들었을 때는 쪽 앞쪽을 너무 많이 올려야 되고 길과의 턱이 높이가 너무 많이 생길 것 같아 가지고 약 2단 정도로 조성을 하고, 이쪽 지금 완만하게 경사진 부분을 적당히 판판하게 해가지고 차가 위로도 들어갈 수도 있으며 이 안에 집과 하우스 및 기타 부대 시설을 지어 보려고 하는데 예상 비용은 6천만 원 내외로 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이 현재 동네 어르신 땅인데 제가 위탁으로 온나무를 재배하고 있었습니다. 잘 안 보이네? 자, 보이시죠? 이 온나무가 한 2년 정도 큰 건데 올해부터 많이 클 예정인데 좋은 일인지 아쉬운 일인지는 모르겠어요. 요거를 일단은 오늘 다 캘 거예요. 캐서 다른 데로 이식을 하고 평탄 작업을 할 건데, 자, 저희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면 여러분들이 귀촌을 하는데 아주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지켜보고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약 1시간에 걸쳐서 220평 정도 되는 땅에 심겨진 온나무를 전부 캤습니다. 이렇게 온나무를 캐가지고 다른 곳으로 잘 옮겨 심을 예정입니다. 자, 이제부터는 땅을 평탄화 작업을 하는 작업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집의 위치를 지금 제가 서 있는 쪽으로 앉혀볼 생각입니다. 자, 멀리 탁 트여진 경관이 아주 괜찮습니다. 카메라를 수평으로 놨는데 바닥면이 어느 정도 경사가 졌는지 눈에 보이실 겁니다. 자, 요런 땅도 작업을 하면 아주 근사하고 멋진 땅이 됩니다.
지금 시간은 11시입니다. 작업을 시작한 지 3시간 됐는데요. 약 1시간 조금 넘게 걸쳐서 200평에 심겨져 있는 온나무를 전부 캐고요. 잠시 커피 한 잔 마시고 지금 2시간째 일을 하고 있는데요. 어느 정도 윤곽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시골의 땅을 사실 때 평평하고 완벽한 땅을 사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설령 그런 땅이 있다 하더라도 매우 비싸요. 그리고 본인이 그런 땅을 샀어도 본인 마음에 맞는 어떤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는 다시 장비를 들여야 되는데, 그러려면 애초부터 어느 정도 경사가 지어 있어도 개의치 마시고, 지금 사용하고 있는 장비가 공투인데 이것이 지금 하루에 60만 원입니다. 이 정도 장비만 들어와도 뭐 200평 정도 되는 거는 뭐 하루 반, 뭐 이 정도 되면 다 정리가 될 겁니다. 지금 공사를 많이 했죠. 아주 기초적인 공사를 좀 해놓고 다시 작업을 할 건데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변하는지, 그리고 작업 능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내가 앞으로 구입하려고 하는 땅을 장비를 들였을 경우에 어느 정도 비용이 발생되는지, 그거에 맞춰서 땅값이 저렴한 건지 비싼 건지 비교 분석을 하시면 땅을 구하시는데 아마 좀 더 쉽게 결정을 하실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어느 정도 평탄 작업을 해 놓고요. 주변에 있는 땅과 산 경계지에 있는 그렇게 오래돼 쓰러져 있는 나무들을 싹 치울 거예요. 치워서 분쇄할 건 분쇄하고 땔감으로 사용할 수 있으면 땔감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변하는 모습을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이 길과 땅의 경계면을 축대를 쌓고 혹은 돌을 쌓으면 굉장히 근사하겠지만 시간적인 부분도 있고 더 중요한 거는 비용 발생이 아주 많이 된다는 겁니다. 최종적으로 여기다가 돌을 쌓거나 석축을 쌓을 경우에는 얼마의 예산이 드는지는 모르겠으나 아주 꽤 많은 돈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돌이나 시멘트로 석축을 싸지 않는 대신 이 상태로 평탄 작업을 좀 마무리하고 차후에 여기에 이제 거주를 하면서 이 축대를 쌓거나 돌을 쌓는 방법을 좀 생각하려고 일단은 이렇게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작업 이틀째입니다. 두 번째 날인데 어제 밤에 눈이 내렸어요. 눈이 내렸는데 지금 제가 서 있는 장소에 집을 지을 예정인데 눈 내린 후에 창문을 통해서 바라다 보이는 view를 한번 보겠습니다. 집을 지으면 앞에 모습이 이렇게 보일 것 같습니다. 눈이 오는데도 서둘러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바닥 고르는 작업이 마무리 됐는데요. 저는 한 이틀 정도를 예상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한 3일 걸렸네요. 3일 걸려서 경사진 면을 2단으로 만들었는데요. 되어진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1단이고요. 요 아래가 2단 두 번째 단입니다. 그래서 저 밑에서부터 전봇대 뒤쪽서부터 이쪽으로 길을 만들었고요. 1단과 2단 사이에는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여기다 이제 나무나 정원을 꾸미는 용도로 이쪽으로 활용하게 될 겁니다. 이렇게 보이죠? 지금 짐이 많아서 예산에서 이사 오시는 분인데요. 작업 상황도 확인할 겸 해서 올 때마다 짐을 조금씩 조금씩 실어다가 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여름에 비가 많이 올 걸 대비해서 이렇게 물이 내려가는 공간을 작업을 해 놨습니다. 이렇게. 돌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이거 돌이 자라나 봐. 세상에 어쩜 이렇게 돌이 많죠? 그래서 큰 비가 와도 뭐 토사가 흘러내리거나 그럴 염려는 없어서 다행이긴 한데 돌이 참 많습니다. 그 점이 좀 단점으로 작용을 하는데 이 부분을 어떻게 장점으로 고쳐나갈 다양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땅 아래쪽 뒤쪽 삥 둘러서 물이 흐르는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자, 땅 위에서 밑으로 한번 내려다 볼까요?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이 아래쪽도 역시 이 부분이 2단으로 되어져 있고, 이 부분에 하우스형 농막을 일단 설치를 해서 시간을 가지고 천천히 정상적인 절차를 밟아서 집을 지을 계획입니다. 어떻게 잘 보셨나요? 이 땅은요 총 222평이고요. 금액은 제가 이장님한테 말씀드려 가지고 가급적 저렴하게 도시분들이 이쪽에 내려와서 살 수 있는데 도움을 드리고자 1,500만 원으로 가격을 절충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땅을 평평하게 다지는데 3일 일했어요. 3일. 180만원 들었네요. 그래서 이렇게 땅이 만들어졌으니까 1680만원으로 일단 작업을 했는데, 앞으로 남은 거는 전부대도 여기 있고 저쪽에 있으니까 적당한 곳을 확인해서 전기 가설하는 일이 남았고요. 자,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공간에 하우스를 가로 놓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2단 공간을 바닥이 공중에 뜬 상태인 집을 이쪽에다가 지을 거예요. 그 집 짓는 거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먼저 하우스 안에 있는 일단 거주를 좀 하면서 집을 짓기 위해서 시간이 촉박해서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집이 들어섰을 때 보이는 전면의 모습입니다. 전면. 자, 겨울인데 이 정도 view가 보이면 여름에는 꽤나 근사한 풍경이 보여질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땅을 구입해서 다지는 과정과 비용을 설명드렸는데요. 이제는 하우스를 어떻게 지을 것이며 하우스를 이용해서 어떻게 여기에다가 기본적인 시설이 만들어지는지를 다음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저희 도탈남 영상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건강하세요.